건강에 해롭습니다.
오, 그래요?
치과에? 치과가 있네.
치과, 치과요?
어, 치과라는 게 각 치아만 보는 게 아니라 뭐 잇몸도 보고 턱 관절까지 같이 이제 보고 있는데, 거의 휴대폰을 들었을 때 직접 신체에 닿는 부위는 이 귀 쪽하고 관절 부위거든요, 바로.
네.
어.
네, 바로 닿아요. 통화 버튼 눌러서 연결될 타이밍이 가장 전자파가 세거든요. 이때 보통 보면 한번 뗐다가 통화하는 게 저희 권고해주고 있는데, 근데 뭐가 문제냐. 자주 통화하면 보통 환자분들이 느끼기에 어떤 분들이 있냐면 가끔 머리가 아프다든지 얼굴이 화끈거리, 화끈거린다든지 이런 경우가 발생하거든요. 여기 누른다든지 여기 누르면 동통을 느끼는 부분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분들은 왜 아프냐, 보통 보면 자면서 핸드폰을 옆에 두고 잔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통화하다 잠들 수도 있잖아요.
네.
이런다든지 아니면 일하면서 컴퓨터 주위에 자주 있다든지 보면 이런 분들 보면 이렇게 이를 악물어서 이렇게 아프다 하신 분들이 많이 와요. 단지 이제 이게 휴대폰인지 아니면 스트레스란 건지 컴퓨터인지는 아직 확실히 밝혀지진 않았지만, 그렇죠.
밝혀지진 않았죠? 네.
그렇지만 조심은 하자.
아, 조심은 하죠.
아.
조심을 하자. 이왕이면 전화 통화할 때 좀 여기서 멀리.